자, 일 단원 제곱근과 그 성질 소단원의 발전 문제 풀겠습니다. 일 번 밑변의 길이가 십이고 높이가 칠인 삼각형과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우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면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칠 약분하니까 삼십오가 됩니다. 그럼 넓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삼십오가 되는 그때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됩니다. 정사각형의 넓이는 x제곱은 삼십오가 되겠죠. 제곱해서 삼십오 되는 숫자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오가 되는데 길이는 항상 양수가 돼야 됩니다. 따라서 답은 루트 삼십오가 됩니다. 이 번 여기 좀 지우고 문제 풀겠습니다. 우선 마이너스 십오분의 십사 전체 제곱의 양의 제곱근을 A라고 한답니다. 따라서 A는 십오분의 십사가 되겠죠. 얘는 이미 제곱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숫자를 그대로 가져오면 됩니다. 그리고 오 점 사 닷, 오 점 사 닷의 음의 제곱근을 B라고 한답니다. 오 점 사 닷이 얼마인지 먼저 구해야 되겠죠. 얘는 구분의 오십사 빼기 오가 되니까 사십구가 됩니다. 즉 사, 구, 어, 구분의 사십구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는 문제가 되죠. 따라서 B는 음의 제곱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나옵니다. 따라서 B 나누기 A는 B가 마이너스 삼분의 칠 나누기 십오분의 십사. 자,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칠까요? 십사분의 십오 약분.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됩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오. 답은 이 번. 자, 삼 번. 닮은 비가 이 대 삼인 두 원의 넓이의 합이 육십오 파이일 때 큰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우선 닮은 비가 이 대 삼이므로 어, 두 반지름을 반지름을 이 에이와 삼 에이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두 원의 넓이는 이 에이의 전체 제곱 파이와 삼 에이 전체 제곱 파이, 즉 사 에이 제곱 파이와 구 에이 제곱 파이가 나올 겁니다. 이 두 원의 넓이의 합이 육십오 파이가 된다 그랬으니까 사 에이 제곱 파이 더하기 구 에이 제곱 파이는 육십오 파이, 십삼 에이 제곱 파이가 육십오 파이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약분시키면 에이 제곱은 오가 나옵니다. 즉 에이는 오가 되겠죠. 근데 큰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큰 원은 여기 있는 얘가 큰 원이 되겠죠. 반지름이 더 크니까. 따라서 이 구한 에이를, 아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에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겠죠. 루트 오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답은 큰 원의 반지름은 삼 루트 오가 만들어질 겁니다. 근데 보기에 삼 루트 오가 없네요. 자, 근호 밖에 있는 수는 근호 안으로 다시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집어넣으면 제곱해서 들어가죠. 즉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니까 루트 사십오도 될 수 있겠네요. 따라서 답은 오 번이 됩니다. 되겠죠? 사 번 에이가 영에서 일 사이일 때 이것을 보기를 간단히 하여라. 자, 우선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먼저 구분을 해야 됩니다. 어, 요 옆에 부분들을 좀 지우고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를, 에이를 이분의 일이라고 두면 에이분의 일은 이가 됩니다. 따라서 a 빼기 에이분의 일은 음수가 나오죠. 음수인지 양수인지를 먼저 구분하겠습니다. 얘는 양수가 됩니다.
얘도 양수가 되죠. 따라서 근호하고 제곱하고 없애는 대신 얘는 음수이기 때문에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여기 마이너스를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양수니까 안에 있는 부분은 그대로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는 원래 있던 마이너스입니다. 그리고 양수이기 때문에 그대로 나올 겁니다. 따라서 분배 법칙하면 자, a분의 일과 마이너스 a분의 일은 사라지죠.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사에이가 됩니다. 즉, 근호 안에 제곱인 경우에는 어, 부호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먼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양수인 경우에는 부, 부호가 그대로 나오고 음수인 경우에는 부호가 반대로 나온다라는 걸 잘 기억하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뭐 그 부분이 헷갈리는 학생들은 절대값을 해서 문제를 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오 번 요 우선 옆에 있는 요 부분을 좀 지우겠습니다. 자, 오 번 a가 오보다 크고 백오십보다 작은 자연수 a에 대하여 루트 오에이가 정수가 되도록, 루트 오에이가 정수가 된답니다. 정수가 되려면 여기 있는 제곱 안에 들어가 있는 루트, 아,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오에이가 제곱수가 돼야 됩니다. 즉, 따라서 a가 될 수 있는 값은 a는 오 곱하기 자연수의 제곱의 형태가 되는데, 그러면 이러한 수들을 다 찾아보면 오보다 커야 되고 백오십보다 작은 수를 찾아야 됩니다. a는 오 곱하기 일의 제곱, 즉 오가 될 거고, a는 오 곱하기 이의 제곱 이십이 되죠. A는 오 곱하기 삼의 제곱 사십오가 되죠. A는 오 곱하기 사의 제곱 십육 곱하기 오 팔십이 되죠. 또 A는 오 곱하기 오의 제곱 백이십오가 됩니다. 그리고 A는 오 곱하기 육의 제곱 육육이 삼십육, 삼십육에다가 오를 곱하면 백팔십인가요? 백팔십은 안 되죠. 자, 오도 안 되죠. 오가 안 들어가죠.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수를 찾는 겁니다. 따라서 찾아보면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답입니다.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